석천현흥 등지방에 능등반 도충에서
能登半岛冲发生规 模6.6地震。
Earthquake early warning. Strong shaking expected.
석천현흥 등지방에 능등반
发生规 模6.0 地 震。
Earthquake early warning.
도충에서 지진 발생 중.
Strong shaking early warning.
石川县能登地 方发生规模6.4地震。
Strong shaking expected. Earthquake early warning.
能登 半岛冲发生规模6.4地震。
Strong shaking expected.
川县能登地方发 生规模6.4地震。
석천현흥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石 川县能登 地方发生规模6.3地震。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6입니다. 부산만에서
能登地方发生规 模5.9地震。
지진 발생 중.
石川县能登 地方发生规模6.0地震。
석천현흥 등지방에서 지진 부산만에서 지진 발생 중.
石川县能登地方 发生规模6.2 地震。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6입니다.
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1地震。
강한 흔들림에 주의하세요.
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2地震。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5.7地震。
석천현흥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石川县能登地方发 生规模 6.2 地震。
부산만에서 지진 발생 중.
石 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3地震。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6입니다. 최종보를 수신했습니다.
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1地震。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0地震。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6.2地震。石 川县能登 地方发生规模6.1 地震。
부산만에서 지진 발생 중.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6입니다. 강한 흔들림에 주의하세요.
A strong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5 upper occurred.
진도속 최종보를 수신했습니다. 진도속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1시 58분경 최대 진도 5 플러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입니다. 금후 정보 주의. 최대 진도 3을 관측한 지역은 석천현 가하, 신석현 하월, 부산현 서부, 복정현 영북, 장야현 북부. 최대 진도 4을 관측한 지역은 신석현 상월, 신석현 중월, 신석현 좌도, 부산현 동부. 최대 진도 5 플러스를 관측한 지역은 석천현 능등.
진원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1시 58분경 최대 진도 5 플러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석천 현릉 등 지방 지진의 규모는 5.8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지진 진파 심백. 최대 진도 3을 관측한 지역은 석천현 가하, 부산현 동부, 부산현 서부, 장야현 북부. 최대 진도 4을 관측한 지역은 신석현 상월, 신석현 중, 신석현 좌도. 최대 진도 5 플러스를 관측한 지역은 석천현릉 등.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1시 58분경 최대
能登半岛冲发生规模4.2 地震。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能登半岛冲发生规模3.9地震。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石川 县能登地方发生规模 3.8 地震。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3입니다.
石川县能登地方发生规模3.9地震。石 川县能登地方 发生规模3.7地震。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최종보를 수신했습니다.
能登半岛冲发生规模4.2 地震。
능등반도충에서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石川县能登地 方发生 规模4.2地震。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4입니다.
石 川县能登地 方发生规 模4.4地震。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4입니다.
석천 현릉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최종보를 수신했습니다.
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2 occurred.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2시 2분경 최대 진도 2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석천 현릉 등지방 지진의 규모는 3.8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지진 진파 심백. 최대 진도 2을 관측한 지역은 석천 현릉 등.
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2 occurred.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2시 3분경 최대 진도 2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석천 현릉 등지방 지진의 규모는 4.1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지진 진파 심백. 최대 진도 2을 관측한 지역은 석천 현릉 등.
석천 현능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석천 현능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능등반도충에서 지진 발생 중. 예상되는 최대 진도는 3입니다. 석천 현능 등지방에서 지진 발생 중. 최종보를 수신했습니다. 국외 지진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1시 58분경 최대 진도 불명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일본 도야마현, 혼슈, 도야마 북쪽 90km 지역 지진의 규모는 5.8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국내 영향 없음. 위 자료는 일본 기상청 JMA 분석 결과임.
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3 occurred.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 2023년 5월 05일 22시 8분경 최대 진도 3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석천 현릉 등 지방 지진의 규모는 3.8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지진 진파 심백. 최대 진도 3을 관측한 지역은 석천 현릉 등.